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화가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어느덧 2024년도에 6월의 마지막 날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 6개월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지난 6개월 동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셨습니까? 아멘이란 소리가 작아지는, 그리고 아멘을 쉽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런 힘겨운 시간을 보낸 분도 아마 있을 텐데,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다시 떠올리고 기대하며 새 날을 맞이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이덕주 목사님 아시죠? 예, 이덕주 목사님 형님이 계시거든요. 이현주 목사님이시라고 이 동화 작가도 하시고 책도 쓰시고 또 목회도 하시는 그런 분이셨는데, 이현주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돌아보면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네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제가 접하고 나서 이렇게 항상 돌아볼 때, 이런 맥추감사절이나 추수감사절이나 또 연말에 1년을 돌아볼 때 항상 이 책의 제목을 가지고 제가 기도하거든요. 돌아보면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네. 근데 이 책에 이 이현주 목사님이 신학교 다닐 때 있었던 일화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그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1965년도에 이 이현주 목사님이 당시 신학생일 때 감리교 신학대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일 때입니다. 그런데 등록금이 없었다고 합니다. 등록금이 아마도 당시 돈으로 3만 원 정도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등록금을 낼 돈이 없어서 등록을 해야 되는데, 학교를 다녀야 하는데 등록을 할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마음의 어려움을 겪다가 한 번은 토요일 새벽에 학교로부터 기숙사에서 좀 떨어진 교회에 부흥 집회 새벽에 참석하게 된 겁니다. 근데 부흥 집회 참석하게 됐는데 그때 부흥 집회를 인도하는 목사님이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 근데 이현주 목사님 지금 뭐가 없다고요? 등록금이 없잖아요. 근데 딱 새벽에 그 말씀이 딱 들리니까, 아, 이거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다 라고 이게 생각되어서 이현주 목사님 그 말씀을 딱 듣자마자 뭘 했냐면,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생각해서 가방에서 종이를 꺼냅니다. 그리고 글을 써내려가요. 뭐라고 쓰냐면 이렇게 쓰셨어요. 영수증.
일금 3만 원정. 이 돈을 감리교 신학대학 3학년 1학기 등록금으로 정의 영수합니다. 1965년 3월 며칠 영수인 이현주, 그리고 하나님 귀하. 예. 돈은 아직 없는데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이미 주신 걸로 생각하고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 그 말씀 딱 받자마자 아, 하나님이 주실 거니까 내가 영수증을 써야지 해가지고 가방에서 종이를 꺼내서 영수증을 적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등록금에 걱정을 하다가 마음의 평안함을 찾고 이제 기숙사로 이제 걸어갑니다. 그런데 등록금을 내야 될 시기가 다가오는데 해결이 됐을까 안 됐을까요? 해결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는데 3만 원이나 그 거금이 생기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coughs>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더 이상 등록금 내는 걸 미룰 수 없는 그 날이 이제 눈앞에 다가오니까 이현주 목사님이 생각을 합니다. 아, 이번 학기는 내가 등록 못할 것 같으니까 짐을 싸가지고 고향으로 내려가야겠다. 그래서 막 이제 짐을 싸려고 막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학교에서 이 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뭐라고 방송이 나오면 이런 방송이 나옵니다. 3학년 이현주 학생은 교문 앞에 누가 찾고 있으니 빨리 교문으로 내려가 보십시오. 그래서 무슨 일인가 하고 정문 앞에, 교문 앞에 내려가 봤더니 당시 교회도 다니지 않는 이모부가 이 이현주 목사님을 찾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래요. 야, 이거 내가 너희 어머니한테 빌린 3만 원인데 마침 돈이 생겨서 갚으러 왔는데 어머니 있는 충주까지 가만히 내려가려고 하니까 그냥 가까이 있는 너한테 주면 되겠다 싶어서 너한테 준다 하고 그 봉투에 돈을 담아서 주고 가신 거예요. 얼마나 들어있었다고요? 3만 원에다가 몇천 원이 더 들어있었대요. 그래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이현주 목사님이 등록금을 내고 어머니한테 감사 편지를 씁니다. 받은 줄로 믿고 하는 기도의 위력이 어떤 것인지 몸으로 겪어서 기쁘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는 것을 확인하니 더욱 기쁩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이후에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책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요, 그로부터 한 달 정도 지나서요, 이 가까운 친구분이 목사님에게 3,000원이 급하게 필요한데 어디서 돈 구할 데 없냐고 막 물으신 거예요. 근데 이현주 목사님이 지금 얼마 전에, 한 달 전에 3만 원을 하나님한테 받은 경험이 있잖아요. 큰 소리 치면서 호언장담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걱정하지 마. 내일 아침 10시까지 내가 그거 구해줄게. 그리고 이현주 목사님 뭐 하기 시작하셨을까요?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번에는 3,000원입니다. 심지어 제가 쓸 것도 아닙니다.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큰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고 저 친구도 그걸 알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날 이현주 목사님 아침 일찍 새벽에 일어나서 기숙사 높은 창문에 올라가서 창문 밖을 내다보면서 기다립니다. 누구를 기다릴까요?
예, 하나님의 심부름꾼을 기다린 거예요. 3만 원 기도했을 때 이모부가 찾아오셨잖아요. 그래서 창문을 내려다보면서 이번에는 어떤 천사가 3,000원 들고 오나, 그래서 이제 창문 위에서 올려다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9시가 지나고 친구와 약속한 10시도 지나고 11시가 지납니다. 3,000원을 든 천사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친구에게 호기롭게 10시까지 기다리려고 내가 책임지고 구해주겠다고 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3만 원 등록금을 놓고 기도했을 때 받은 줄로 믿고 기도하라 했을 때 그 받은 은혜가 있어서 3,000원 하나님 앞에 하나님 3만 원에 3,000원입니다. 자신 있게 기도했는데, 그리고 이걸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이 친구에게 알려줘야지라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났는데 해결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요, 이 책에서는 이언주 목사님 뭐라고 고백하시냐면 3만 원 받은 그 은혜보다 3,000원 받지 못한 그 은혜가 더 크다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목사님이 이 에피소드, 이 일화를 쭉 이야기하면서 만약에 그때 3만 원 받은 거 더하기 3,000원까지 받았으면 자기는 앉아서 영수증이나 쓰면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그런 종교 사기꾼이 되었을 거라고. 하나님 앞에 거절당해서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아서 오히려 감사하게 되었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십니다. 교육가로도 널리 알려진 김교신 선생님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올해도 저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언주 목사님의 이 믿음의 고백과 지금 김교신 선생님의 이 믿음의 고백, 들어주셔서 감사한 것보다 들어주시지 않아서 더 큰 감사가 있다는 이 믿음의 고백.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까? 지난 6개월 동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자리까지 이르렀는데 혹시 받은 거에 대해서만 감사하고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거절당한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하나님 왜 내 기도 들으시지 않으시냐고, 하나님 내가 고통과 괴로움에 눈물로 하루를 지내고 있는데 왜 모른 척 하시냐고, 혹시 감사가 아닌 그런 원망 가운데 우리의 삶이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바라기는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 응답의 모양이 이언주 목사님이 3만 원 받은 그런 놀라운 응답으로 이루어지기도 하지만 3,000원 거절당한 응답으로 우리에게 주어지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나고 나면 돌아보면 발자국마다 은총이었다 고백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좋은 방법으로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겁니다.
지난 6개월 여러분 이런저런 일로 감사한 일들이 있었겠지만 또 괴롭고 답답하고 눈물을 흘려야 될 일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지나온 발자국마다 하나님의 은총이었고 또 하나님이 이제 새로운 내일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7월 1일 새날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남은 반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가 이 하반기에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와 여러분의 가정 위에 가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면요, 오늘 에스겔서의 이 말씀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당시 상황을 좀 배경에 대해 좀 알아야 됩니다. 배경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면 이스라엘이 다윗 왕과 솔로몬 왕 이후에 어떤 일을 겪습니까? 나라가 분열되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남과 북으로 이렇게 분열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앗수르, 아시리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남유다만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앗수르 이후에 당시 고대 근동에 거대한 신흥 제국이 등장합니다. 어떤 제국이냐? 바벨론이라는 제국입니다. 이 거대한 제국이 등장해서요, 그 무력을 이용해서, 큰 제국의 무력을 이용해서 남유다를 핍박하고 침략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거대한 제국 이 바벨론 앞에 남유다는요 침략을 당합니다. 침략을 당하면서 절대적인 그 제국의 무위를 앞세운, 그 무력을 앞세운 바벨론 앞에 남유다는요 너무나도 무기력하게 그렇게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남유다는 찢기고 상처 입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그 침략이 한 번이 아니라 총 세 번에 걸쳐서 남유다를 침략하게 되고 마지막 세 번째 결국 남유다가 이 지구상에서, 지도상에서 사라지는 그런 멸망을 겪게 되는데요. 첫 번째 침략이 있은 이후에 두 번째 침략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가서 지금 남유다의 상황을 보니까 바벨론의 거대한 제국 앞에서 이 남유다는요 언제 꺼질지 모르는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은 겁니다. 그런데 바람 앞에 등불 같은 이 남유다를 향해서 하나님이 이 에스겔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에스겔이 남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대언하게 되는 겁니다. 예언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이스라엘에 어떤 말씀을 주셨느냐? 먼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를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네가 난 것을 말하건대 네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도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자가 없었으므로 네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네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여러분, 에스겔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전하는데 어떤 말씀이 전해집니까? 지금 이스라엘이요, 마치 버려진 아이와 같다, 버려진 아이의 모습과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탯줄을 끊어주는 사람도 없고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해주는 사람도 없고 소금을 뿌리며 정결의식을 해주는 사람도 없고 강보에 싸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천하게 태어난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그 아이의 모습. 그런데 그 천하게 태어난 아이의 모습 같은 이스라엘 어떻게 된다고요? 들에 버려진 존재 같은 그런 비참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버려진 아이와 같은 이스라엘의 모습, 바로 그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버려진 아이와 같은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6절 말씀이 등장합니다. 우리 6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이런 버려진 아기와 같은 이 이스라엘. 그런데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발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살리기로 결정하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버려진 아이와 같이, 버려진 아이와 같은 그런 보잘것없이 천하게 여겨지는 그 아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사랑하는 여러분, 나면서부터 보잘것없는 존재로 사랑받지 못하고 탯줄도 누가 끊어주는 사람도 없이 물에 씻겨주는 사람도 없이 정결하게 해주거나 강보에 싸주는 사람도 없이 그렇게 비참한 존재로 버려진 것처럼 보이는 이 이스라엘, 거대한 제국 앞에서 아무 힘도 못 쓰고 그렇게 무너지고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이 이스라엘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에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버려진 아이와 같이 비참한 모습이지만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살아있으라. 그리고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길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마주합니다. 어려운 일을 마주할 때마다 우리는요, 광야 한가운데 내동댕이 쳐진 것처럼 아무도 내 아픔, 내 슬픔 몰라주고, 또 옆에 있는 사람 아무도 나에게 힘이 되어주지 못하고 홀로 그 아픔과 괴로움을 오롯이 감당해야 되는 그런 절망의 자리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발가벗겨져서 세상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가운데 제발 이 고통의 시간이 끝났으면 좋겠지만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어서 답답한 가운데, 두려운 가운데, 절망 가운데 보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울감과 위기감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통계청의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2022년에 하루 평균 자살자 수가 약 35.4명입니다. 하루에 35.4명이 목숨을 끊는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OECD 평균 자살률이요 10.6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자살률은요 2배, 3배 가까이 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세상 살기가 너무 힘든 겁니다. 희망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소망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꿈을 꾸기가 너무 힘겹습니다. 하루하루 살아내기 위해서 몸부림치지만 도저히 끝이 보이지 않는 이 캄캄한 터널을 보내면서 절망을 하는 겁니다. 절망을 하면서 끝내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스스로의 삶을 포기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믿음의 자녀인 우리, 거룩한 백성인 우리들도 여러분 어려운 일이 찾아옵니다. 말씀을 통해 꿈을 꾸고 나아가지만 여러분 우리에게 참아도 참아도 참을 수 없는 아픈 눈물이 흐를 때가 있습니다. 멈추고 싶은데 이 눈물이 멈추지 않아서 괴로운 가운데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문제를 마주하고요, 나를 괴롭히는 근심을 주는 사람이 있고요, 때로는 가까운 가족도 생각하면 화가 나고 한숨이 나오고, 이 땅에 살아가는 사회생활은 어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점점 더 핍박하고 세상 가운데 우리는 점점 더 상처 입고, 내일에 대한 꿈을 꾸고 싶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고 무엇인가 꿈꾸기에는 너무나 답답한 하루를, 어려운 삶을 지낼 때가 있습니다.
죽지 못해 산다 이야기할 정도로 오늘도 속으로 눈물을 삼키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사실 오늘 말씀은요, 에스겔 앞장과 뒷장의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 지금 이스라엘의 잘못된 모습에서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모습입니다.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서 이스라엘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절 5절 말씀 보면요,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어머니는 헷 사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아모리 사람이고 어머니가 헷 사람입니까? 이스라엘이 어떤 민족이고 어떤 나라입니까? 애굽에서 신음하던 그 히브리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택하여 부르시고 광야 가운데 40년 동안 이들을 훈련시키고 연단시키셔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의 나라를 이루게 하시고 거룩한 공동체를 세운 그 민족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뭐라고 합니까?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고 어머니는 헷 사람이다. 지금 이스라엘이요, 이방 사람을 통해서 낳은 천하디 천하 버려지는 존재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지금 이스라엘은요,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거룩한 민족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이루게 하셨는데 이스라엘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습니다. 가나안 문화에 젖어들고 가나안 다른 신들 우상을 섬기기 시작합니다. 믿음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신앙을 계승하지 않고요, 이들은요, 하나님과 우상신들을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성전에서 다른 이방신들에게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향해서 오늘 말씀 뒷부분에서는 하나님 뭐라고 책망하시냐면, 이 이스라엘 모습이 음란한 여인과 같다, 음란한 여인과 같다, 그렇게 책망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정결하지 못한 모습으로 이방신, 우상신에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순수한 예배하는 그 모습을 잃어버렸던 이스라엘이지만, 그래서 그 부모가 이방 사람들로부터 버려진 존재와 같이 비참한 존재이지만 아무도 탯줄을 잘라주지 않고 아무도 물로 씻겨주지 않고 소금으로 정결을 해주지 않고 강보에 싸주지 않고 버려진 이 이스라엘 하찮은 존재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런데 이 이스라엘 버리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하나님 버리지 않으신다 약속하시면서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 가치 없는 세상 가운데 우리가 버려진 존재라 여겨질 때가 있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왜입니까? 이 괴로움의 자리가, 이 피투성이 버려진 자리가 영원하게 우리에게 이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자리는 반드시 끝이 있고 이 자리를 지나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지난 6개월의 삶을 돌아볼 때 감사한 일들이 많았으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하고 어쩌면 목사님 저는 감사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이 무엇 때문입니까? 버려진 존재처럼 보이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지금 살아있으라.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를 다시 일으키겠다. 하나님이 약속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가 괴로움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 놓일 때가 있지만 어쩌면 희망찬 내일을 꿈꾸기 힘든 그런 괴로움의 자리에 놓일 때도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살아남으시기 바랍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합니다. 네가 뭔데? 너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 향해 조롱하고요, 이 괴로움의 자리가 끝나지 않을 거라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자꾸만 사망의 길로, 죽음의 길로 내몹니다. 여러분, 이 사단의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시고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붙들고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에 살아있으라 약속한 약속의 말씀 들고 다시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1장에 그래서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버려진 존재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마침내 우리를 일으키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약속의 말씀 붙들고 새로운 소망을 꿈꾸고 새로운 내일을 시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2016년에 나온 나는 매일 엄마와 밥을 먹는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이 어떤 책이냐면요, 94살 되신 노모를 모시고 사는 65세 아들이 이 노모를 위해서 밥을 지으면서 함께 밥을 먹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책입니다. 책 제목이 좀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관심 가지고 보게 됐는데 65세의 그 아들이 94살의 어머니를 9년째 모시고 있는 겁니다. 근데 왜 모시게 됐느냐? 사실은 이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셨는데 이 의사로부터 어머니가 여러 가지 병과 또 치매로 인해서 1년밖에 살지 못한다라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의사 이야기를 듣고 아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 어머니 1년밖에 같이 살지 못하는데 그래서 자식된 도리로 어머니 요양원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모시고 살아야지. 1년 동안 내가 모시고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하다가 지금 9년째 함께 살고 있던 얘기를 책으로 엮어낸 겁니다.
1년 함께 살아야지 했는데 치매에 걸린 어머니를 모시는 게 결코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1년, 2년 의사의 말과 달리 어머니가 돌아가시지 않았는데, 그런데 다른 문제가 생깁니다. 치매에 걸린 어머니의 병 때문에 가족들이 힘겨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식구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 아들이 작은 방을 구해서 어머니하고 단 둘이 지내면서 어머니에게 이제 식사를 대접하면서 밥을 지어주면서 매일 어머니와 밥을 먹는다라는 그 에피소드를 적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치매에 걸린 어르신을 모시고 사는 게 정말 쉽지 않잖아요. 어머니가 치매에 걸리시다 보니까 식사를 하시고도 왜 밥을 주지 않냐고 막 소리치고, 심지어 가족들 이제 어머니 보러 왔을 때, 사람들 왔을 때 자식 새끼가 밥도 안 준다고 막 고함을 치면서 자기를 굶긴다고 막 이야기하시고, 치매 걸리니까 식사하신 거를 모르시고 그렇게 막 하시고, 밤에도 막 자다가도 일어나서 막 괴성을 지르면서, 그리고 심지어 옷에 그냥 배변을 보시고, 그것을 아들이 있는데 그거 다 그냥 벗어 제끼면서 맨몸으로 그렇게 그 모습을 다 지켜보는 그 아들 얼마나 힘겨웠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들이요, 그 어머니를 옆에서 돌보느라고 잘 다니던 광고회사 임원 자리도 내어놓고 정성을 다해 어머니를 모시지만 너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또 이것이 육체적인 질병으로까지 아들에게 옵니다. 너무 힘들어서요, 이가 9개나 빠지고요, 이 위에 스트레스 때문에 궤양이 생겨가지고 수술도 받게 됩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그 괴로움의 시간이 끝나지 않으니까 참다 참다가 어머니 향해서 어서 그 강을 건너가셔서 아버지께로 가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할 때도 그런 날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9년 어머니를 돌보게 됐는데요, 그 책에 그런 이야기를 적으시더라고요. 만약 9년 동안 어머니를 돌보는 것을 생각했다면 자기는 시작하지 않았을 거라고. 이 책을 읽고 한 기자가 찾아가서 묻습니다. 참 이야기 들으니까 괴로우셨을 텐데, 놓고 싶은 마음이 가득했을 텐데 어떻게 버티셨습니까? 근데 그 아들이 그 질문에 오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이라 살아있으라. 모든 것을 다 놓고 싶었을 때 이 말씀을 떠올리고, 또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처럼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하나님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지금까지 버텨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책에 나오는 이야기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남들이 알아주지 못하는, 남들에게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괴로움의 자리들이 있죠.
이 괴로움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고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 큰 상처로 너무 큰 두려움으로 찾아와서 우리의 삶이 흔들릴 때도 있지만, 여러분, 마치 우리는 세상 가운데 다른 사람 다 행복한데 나만 홀로 버려진 존재처럼 여겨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 말씀하는 겁니다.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너는 피투성 살아있으라. 왜냐? 하나님 우리를요, 버려진 가운데 그냥 죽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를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지난 6개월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하지만 괴로움의 자리, 그로 인해 지금 괴로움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여러분, 너는 피투성이라 살아있으라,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이 힘겨운 시간을 마침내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새날은 여러분 괴로움 가운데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가 회복되어서 오늘 말씀처럼 피투성 살아있으라 말씀하시고 오늘 우리가 뒤에 나온 부분, 이 피투성이었던 버려진 그 존재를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면서 왕으로 삼으시는 그 놀라운 이야기, 그 놀라운 이야기처럼 회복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 드리겠습니다.